그거에 호수 그거에 딱 넣으면 애기도 낳고 이러잖아.
그래, 맞아. 그게.
됐으면 좋겠다.
아유, 뭐 밤에 애나 하나 낳으면 좋은데.
기도하고 넣어요, 빨리.
아, 기도하고 내라고?
네.
내가 예쁘게 해갖고.
어.
마스크는 꼈지만.
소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소원이야 많지.
소원 하나를 빌어, 이제.
진짜 해봐.
하나, 둘.
그거 바로 해야 돼?
<laughs> 아유, 여기 하다가 지금 안 되면 또 큰일 났는데, 이거 지금.
봄, 여름.
아, 오늘 조금 헷갈리네.
소원 빌고.
마음속으로요.
응.
관세보살님 10번 하고 끝내래.
어저께는 탁 들어갔는데, 응.
아, 그랬어요. 어제 소원 이루어진 거지.
관세보살 10번 하고 해보래.
내가 오늘 들어가야 이렇게 춤을 이쁜 거 보여주는데.
그러니까. 안 들어가면 못 봐.
큰일 났네.
빨리 놓여 진짜. 바짝 넣어, 바짝.
<laughs>
그럼 높이 던져, 높이. 높이 던져.
될 것 같은데.
높이. 어.
될 것 같아.
부처님 오늘 이 언니들 밥 사게.
응, 될 것 같아.
안 되잖아, 말아.
아이고!
두 번째 하면 안 되고 싶은데.
아이고!
누가 들어갔어?
조금, 조금 위로, 위로. 조금 위로 던져요.
잘 안 들어가는구나. 여기서 해봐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
좀 위로.
아니, 그쪽에서 높이 해서 하니까 되더라고.
아이고, 아깝다. 아.